아이고, 이놈 봐라. 이런 고얀 놈을 봤나.
두 사람 중 술사를 사칭하는 자를 찾아내서 엄중히 다스릴 것이다.
아이고, 아유, 나는 돈으로 날벼락을 맞는다고 해도 더는 못 걷겠어. 아이고 발이야, 아이고 발이야, 아이고 발이야, 아이고 발이야.
망할 놈 옆에 내가 이 도성이 바로 코앞인데 빨리 안 일어나? 그 자식이 내 돈 다 쓰기 전에 잡아야 돼, 내가!
대복이도 그만큼 부려먹었으면 됐지. 아, 이제 그만 좀 해요.
다 죽어가는 놈 거둬가지고 키워준 공이 얼만데? 얼만데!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씨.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랬다고. 지금까지 먹고 산 거. 그거 다 대복이 덕이 아닙니까? 아, 이 넓은 개경에서 어떻게 찾아요?
기생집에서 잔뼈가 굵었으니까 기생집 어딘가에 처박혀 있을 거야. 두고 봐. 내가 이 개경 바닥을 다 뒤져서라도 찾고 말 테니까. 빨리 안 일어나? 이놈 망할 놈 옆에 내가 혼자 그냥 이씨.
아우, 아우, 일어나요, 일어나요. 아우, 일어난다고요, 일어난다고요. 아유, 정말.
너랑 같이 온 놈 말이야. 뺀질뺀질한 게 가짜 같지?
중불나게 나서지 말고 서둘러.
거짓이 밝혀지면 손목을 자를 것이고 지금이라도 실토를 하면은 용서를 해주겠다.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을 토로하겠습니까?
자식들의 입장에서 어찌 부모님이 주신 이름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살기에 적합치 않은 집에 대해 언급한 부분을 그 서책들 중에서 찾아보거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황제 택경에 의하면 5가지 나쁜 집이 있는데 택대 인소가 일허라. 집이 큰데 사람 수가 적은 것이 헛된 것이요. 택문 대내속.
택문 대내소가 이허라. 집 크기에 비해 대문이 지나치게 크면 헛된 것이라. 장원불안이 삼허. 담이 제대로 둘러쳐지지 않은 것이 세 번째.
그만 됐다.
어찌 서책을 외운다고 이한백이라 믿습니까?
하면 무슨 방법으로 증명을 한단 말이냐?
거장을 보시면 제가 대국의 강서성의 표주를 다녀왔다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구만. 그래서
당나라 대풍이신 양균송 선생께서 강서성 감주에 소점하신 하시묘에 대해 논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그러면 되겠구만.
저를 기생집에 팔고자 거두신 겁니까?
우선 들어오너라. 이리 오너라!
행수님께 모시겠습니다.
어떤가? 자네가 먼저 하시묘에 대해 논해보게.
용맹스런 호랑이가 숲을 나서는 맹호 출림형이지요.